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비비안 리 로렌스 올리비에의 해밀턴 부인 Lady Hamilton 오 부 시작하겠습니다. 이 장면 기억하시죠? Come back 하면서 My darling come back, 나의 사랑이요 제발 돌아와줘 하면서 지금 좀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남편이 얘기했죠. 아, 그런 어떤 그 뭐야 사랑 내일이면 추억이 되니까, 그리고 그 남자 전장으로 갈 거야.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당신하고 폼페이 가는 게 아니라 넬슨 말타로 가. 전쟁하러 간다고. 그리고 어, 너 알겠지만 배신당하는 사람 세 종류야. 첫 번째, 배신당할 운명으로 태어난 사람. 두 번째, 아무것도 모르는 자. 세 번째, 관심 없는 자. 이 중에서 내가 어떤 배신을 너한테 당하는 사람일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네 번째도 있어요. 또 하나는 엄격하고 박정하고 빼앗기만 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러면서 이제 둘이 갈등이 좀 시작이 되니까 얘기를 합니다. 어, 당신이 나와 결혼한 건 자신의 집 구색 갖추기 위한 어떤 거고 나는 혼이 없는 장식품이야. 그러니까 남편이 얘기합니다. 어, 혼이 없다고? 아니, 여기에 혼이 없다고? 이거는 영원히 젊고 아름다움이야. 나는 이런 어떤 조각상, 당신까지 포함해서 그걸 통해서 내 고독과 피곤함을 갖다가 어, 위안받는 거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어, 그래, 포기해. 아름다운 이별이 그 정도면 아름다운 이별이었잖아. 아, 포기하라고. 오늘 밤 나 잠 잘 올 것 같아 하면서 이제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혼자서 그 고독감에서 어떻게 보면 처절함에서 얘기하는 거죠. Darling, my darling, come back. 이리 돌아와요. 근데 이 장면 되게 아름다운 장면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어떠냐면 그때 엄마가 무슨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엠마 발코니에 있다는 거예요.
He's waiting for you.
그런데 그 발코니로 저렇게 걸어가는, 정신없이 뛰어가는 저 장면, 공간을 가로질러서 저 장면이 되게 아름다운 장면인 것 같아요. 음악과 더불어. 그러니까 모든 운명에 어떻게 보면 저 발코니에서 운명이 시작된 거잖아요. 저기서 대포 소리를 들으니까. 그래서 운명으로 또 질주해 가는 겁니다. 거기에 있는 겁니다. 아주 긴 공간을, 엄청나게 긴 공간을, 그 긴 공간이 어떻게 보면 얼마나 그, 예. 네. 이 영화에서 제일 아름다운 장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누가 보면 어쩌려고, 괜찮아요, 상관없어. 어, 후회하나요? 당신 없는 오 년간을, 그리고 당신 없는 미래를. 그러니까 나는 돌아와서는 안 돼. 둘 다 결혼한 몸이야. 뭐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제일 중요한 대사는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게 저렇게 빨리 가나? 네. 아닐 거예요, 제 생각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어가서 대사가 이어지겠죠. <laughs> 그렇죠. 예.
I don't care, do you? Are you sorry?
네, 여기서 얘기합니다. 후회하나요? 여기서 이제 대사가 있네요. 저는 아까 거기서 대사가 있는 줄 알고.
I'm only sorry for all the wasted years
당신 없는 오 년간을 그리고 당신 없는 미래를 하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I've been without you. For all the years I shall have to be without you.
You'll come back.
돌아와 주실 거죠? 하니까 이제 얘기하, 나는 돌아와서는 안 돼. 둘 다 결혼한 몸이고 꿈 같은 마음에 잊고는 있었지만 지금은 확실히 알아 하면서 제일 중요한 대사를 하거든요.
Feel that I should not. You are married and I am married.
네, 우리 그러니까 이럴 때는 완전히 시, 신념을 굽히고 살아갈 수는 없다.
Obey the creeds and codes that
이전에 대사가 제일 융-, 중요한 것 같습니다.
we've sworn our life.
자, 잠깐만요. 네,
They stand out very clearly on the document.
지금은 확실히 알고 있어. 자, Your life is here.
Your life is here.
너의 인생은 여기 있고,
My life
My life
is there.
is there. 그러니까 나는 저 바다에 있고 우리는 길이 다르다. Your life is here. 너의 인생은 여기 나폴리에, 나의 인생은 저 바다에, 그리고 전쟁에, 그리고 신념에, 그리고 나서 신념을 굽히고 살아갈 수 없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이별을 하는 거죠.
And I know that nothing in this world can keep me away.
그러면서 마지막 그 배가 이제 부르러 오고요. 그리고 저기에서 이제 이별을 하는 겁니다. 네, 멀리 이제 사라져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말타로 해서 가는 배죠.
Our first objective is to recover Malta.
네, 그리고 저기서 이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근데 아주 저런 장면이 마치 바다 위에, 어, 어, 폭풍이 치듯이 불길한 어떤 예감이 있는 거죠. 얘기하는 거죠. 아유또 하면서 도와주세요 얘기하는 거죠.
Refugees from Naples?
그래서 망명자가 있습니다.
Yes, sir. They say a revolution has
근데 뭐라고 하냐면 혁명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broken out. The government got away, but the king and queen are locked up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쪽에 일부가 반란 세력이 있었던 거죠. 거기에는 뭐 귀족도 포함되어 있을 건데요. 그 반란 세력에서 그 나폴레옹하고 이제 뭐 혁명 있고 막 그러니까 반란 세력에서 지금, 어, 감금이 돼서 보면 위험한 처지에 있습니다.
in Paris, with most of the court in the town.
그러면 당연히 해밀턴 부처도 위험이 하겠죠. 여기서 어때요? 갑자기
Blackwood, go back to your ship.
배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다들. 그리고
But sir, Lord Keith Orders clearly.
Lord Keith's orders are addressed to me.
내 명령은 바로 경의 명령이다 하면서
Mine are addressed to you. Is that understood?
Yes, sir.
Return to your ships at once.
어떻게 하려고 할까요?
But I implore you, call Blackwood and Trowbridge back.
저기서는 작전대로 가야 된다고 하는데
For the mercy of that rebel? You know what that mob will do to them. You've forgotten what happened in Paris? You wanted to build that bestial guillotine in Naples?
But you know what they'll say in London, sir?
영국 왕의 충성심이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얘기합니다. 동맹국하고 나폴리 황실을 그냥 죽게 놔둬야 돼. 그러니까 지금
It wasn't the royal family you went back for.
Be careful what you say.
I will say it.
해밀턴 부인과의 소문 때문에 해밀턴 부인 구하러 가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해밀턴은 만나지도 않을 거다 하고 배를 돌려서 나폴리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런던에서 난리가 난 거죠. 왜냐하면 그리고 넬슨은 팔레르모로 나폴리 황실을 이동할 곳으로 가서 이제 그 구해낸 거죠.
In the face of such open disobedience, I must ask
이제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그런 결정을 내리고 했다는 데에서 이제 제독으로서 부적절하다는 거예요.
Nation from certain death at the hands of the mob. He also saved the British ambassador and his wife. What is the point of saving the husband?
이렇게 비웃는 거죠. 아니 그래도 목적이 있지 않았냐. 영국 그 대사 부처도 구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이렇게 어, 비꼬는 겁니다. 남편은 구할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그 여자 구하러 간 거 아니에요? 뭐 이러면서 다 비꼬는 거죠.
Yes, you think it very funny.
우르, 우, 그러면서 이제 넬슨을 이제 조롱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넬슨은 이제 국왕하고 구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같이 이렇게 카지노도 다니고,
Emma, darling.
예, 너무 이제 도박도 잘하고요. 돈도 다 따고.
In a minute.
그리고
Well, if Nelson ignores this final order,
자, 이 최종 지령을 무시하게 되면 이제 다시 귀환을 하라는 겁니다.
there can be only one
혼자.
result. Dismissal from the Navy and the end of his...
그러면서 남편이 얘기하는 거죠. 이제 넬슨 가야 된다.
Then you wish us to leave?
We are not going to leave, Emma.
그리고 넬슨 한 사람만 귀국하라는 어떤 지시가 내려졌다.
My instructions from the Admiralty say that Nelson
이제 너희와의 관계는, 너희 둘의 관계는 끝내야 될 것 같다.
invited you to winter in Cairo. Tell Nelson that you love Egypt and that you have ex-
그리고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넬슨한테 잘 얘기를 해라. 넬슨 미래는 너 손에 달려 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당신 뭐 카이로에 가야 되고 하면서 변명거리를 만들어서 넬슨을 돌아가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and return.
I know I'm asking you to do a very difficult.
괴롭겠지만 이제 남편이 그렇게 해서 넬슨을 설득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넬슨이 들어오죠. 근데 당신하고 사이에 그런 어떤 얘기가 거짓말이 무슨 필요가 있겠냐 하면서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얘기를 하는
Expresses a sudden desire to see the...
Help you, perhaps.
거죠.
Oh, no.
I cannot put it off any longer. I must go back this time.
그리고 본인이 압니다. 나 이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They want me to go alone.
네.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Oh, my darling.
아, 제가 요 또 중요한 부분을 갖다가 잘못 끊었네요. 자, 보세요.
Oh, of course you must go. Of course I must go to Egypt.
그래, 당신 가야 되는군요. 저는 이집트로 가겠어요.
I don't want to be a burden to you, my darling.
짐이 되고 싶지 않아요. 이제 또 완전히 진짜 이별하는 거죠. 사랑해요.
Of course I will enjoy seeing the pyramids,
그러면서 자기 이제 일부러 얘기를 하는 거죠. 네, 피라미드도 보고 싶고,
the Sphinx, the Nile, your Nile.
Your Nile, 당신이 그 나폴레옹을 무너뜨린 그 당신의 그 명예로운 기억이 있는 그 나일. 거기 가서도 당신을 기억한다는 거죠.
Oh, my darling. Why do we always meet? Just to say goodbye.
만나고 나면 항상 헤어져야 되니. 이 다음 장면이 꽤, 네, 저런 음악들이 울리고요. 갑자기 오 데니 보이가 나옵니다.
What are those bells?
저 종소리는 뭐죠? 그러니까 이제 천칠백구십구 년에서 이제 천팔백 년으로 바뀌는 그런 어떤 종소리가 되는 거죠.
Have you forgotten what night this is? Last of seventeen ninety-nine.
네.
Eight bells for the old year and eight for the new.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게
Happy New Year, darling.
Happy New Year 할 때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천칠백구십구 년의 마지막 밤 하면서,
Happy New Year.
그러면서 이제 여러 거 얘기를 하죠. 이 시대는
The last of the Stuarts.
스튜어트가의 몰락이고 피오테르 대제의 그 워싱턴이 대통령이단 해고 스위스 스페인 승계 전쟁이 일어나고 뭐 여러 가지 그 시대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Peter the Great.
근데 이제 그 다음 대사가 아름다운 대사가 있죠. 뭐라고 하냐면
Beginning of a new life for me. A life without you.
뭐라고 하냐면 어제까지는 당신이 있어서 beautiful 했는데 에, 이제는 나 어떻게 without you, 당신 없이 어떻게. 그러니까
How beautiful was the old century
네,
when I was with you.
당신이 있었기 때문에.
You could never leave me.
I can never leave you.
당신 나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저 떠나지 않을 거예요.
Say that you hate the blasted
아, 이 부분 제일 아름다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피라미드를
pyramid.
I hate the pyramid.
싫다고 얘기해. 피라미드 같은 건 싫어요.
That you never want to see the Sphinx.
스핑크스도 싫다고 얘기해.
I never want to see the Sphinx.
스핑크스도 싫어요.
To London together.
함께 런던으로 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I would have died if you left me here.
네. 이 부분 제일 아름다운 장면이죠. 예, 피라미드 이거죠. 엠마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해. 떠나지 않겠어요. 피라미드도 싫다고 얘기해. 피라미드 싫어요. 스핑크스 싫다고 싫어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함께 런던으로 가자 하니까 그 말을 기다렸어요. 결국은 이제 같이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호텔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드디어 증-, 등장합니다. 글래디스 쿠퍼. 누군지 아시겠어요? 여기서 넬슨 부인으로 나오는데요.
Show me to my rooms.
자세히 보시면 알 거예요. 누구냐면 제 그 동영상 중에 가자 항해자여 베티 데이비스가 엄마한테 엄청나게 그 속박을 받아서 나이가 사십이 넘었는데도 어, 엄마한테 모든 삶을 강요당하고 있다가 정신과 의사를 만나서 배를 타고 가면서 다시 아름다운 여인으로 탈바꿈할 때 그때 엄청나게 본인을 압박하는 그 엄마 있었잖아요. 그 엄마 역이 바로 이제 글래디스 쿠퍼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아주 또 고지식하고 그런 넬슨의 부인으로 나오죠.
You will find our bed linen in the queen's
실질적으로 넬슨 부인이 아마 상당히 연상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그 배역이 적절한 배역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trunk. We prefer our own sheets.
그래서 이제 넬슨 부인하고, 그리고 지금 들어오는 거는 넬슨의 아버지고요.
Guest to the British
넬슨의 아버지는 그 목사입니다. 그리고 아들에 대해서 너무 지금 반기고 있는 어떤 느낌이고요.
Admiralty, Miss Your Ladyship, Lord Spencer
그렇게 네, 그런데 스펜서 경이 나타나서 얘기를 하는 거죠.
is here and wishes
사실상 미리 그 도착을 했다. 어, 오늘 오는 게 아니고,
However, the Admiralty thought
그런데 이제 혼자 온 게 아니다. 왜냐하면 해밀턴하고 해밀턴 남편하고 다 같이 왔다.
like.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May I say a personal word?
그러면서 이제 그, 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넬슨 부인은, 그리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징계를 받은 그걸 갖다가 스펜서 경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요양을 위한 연장 휴가 정도죠. 하니까 넬슨 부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은 더럽혀진 영웅이라고요. 그리고 인간의 신성한 약속을 저버리다니. 그러니까 그때 중요한 대사를 합니다. 스펜서 경이 넬슨에게 좀 관대해지시길 바랍니다. 위인의 약점이란 더 눈에 띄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는 가끔씩 넬슨도 나중에 후반부 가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참 인간의 평범함이 좀 부럽다고, 나도 평범하게 살고 싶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본의 아니게 어떻게 보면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 평범한 사람인데 사실 내가 영웅이 된 거는 전부 엠마가 나를 영웅으로 만든 거라고 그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지금 이제 위인의 약점이란 왜 더 눈에 띄기 마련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하고 또 연결이 좀 어, 된다고 생각을 하네요. 나중에 올 얘기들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요즘 시대에도 어, 통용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어, 주위의 시각 그런 거죠. 이 영화는 한편으로 보면 저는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그 천박한 여인이 어떻게 미를 가질 수 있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천 년이 넘도록 그 조각으로 묻혀 있다가 여기저기 굴러다니다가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을 통해서 그 미가 빛을 발하는 그 얘기를 윌리엄 스펜, 어, 윌리엄 해밀턴이 하잖아요. 그런 맥락하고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제, 어, 시선, 외부의 시선, 그 편견, 대중의 편견, 그런 어떤 시선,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얘기이기도 할 것 같아요. 어차피 보면 그런 시선들은 결국은 다 죽은 사람들의 시선이 결국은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자체가 어떤 그런 시선 속에, 특히나 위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시선에 더 많이 어, 노출이 되고 더 많은 그런 어떤 도덕성을 요구받는 거긴 하겠지만, 그 안에 어떤 그런 저런 시선에도 나름대로의 아, 어느 정도의 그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개인적인 견해라고 넬슨한테 좀 관대해지라고 위인의 약점이란 어, 더 눈에 띄기 마련이라고 얘기하니까,
Try to be forgiving, Lady Nelson.
네, 그러니까 그런 사적인 견해 필요 없다고 하죠.
Oh, may I?
그리고 이제 그 난리가 납니다. 그 저기 시종은 온통 이제 들썩이고, 그 와중에 이제
Lady Nelson, I'm delighted to meet you.
먼저 누가 들어옵니까? 먼저 해밀턴 경이 들어오고요.
We had the privilege of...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 얘기를 좀 하고요. 그 둘의 시선이 교차하고, 그리고 드디어 나타납니다.
How proud your mother would be if she could have seen you this day. How have you been all these years, Father? First rate.
네, 프란시스의 덕분이다. 프란시스가 자기 며느리거든요. 근데 어때요? 그냥 옆에 뺨에 키스 정도만 합니다. 근데 입술에 입맞춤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리고 바로 이제 고개를 돌리는 거죠.
And how is Burnham Thorpe? They've named us.
그리고 그 앞에서 안절부절 못하는데 갑자기 온 공간을 휘젓고 저렇게 문을 열고요.
저 문을 연다는 거, 저 부분 문을 열어서 모든 사람의 어떤 칭송을 갖다가 들리게 한다는 거, 저게 한편으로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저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해밀턴한테 등을 돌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결국 저게 되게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본인이 어, 넬슨을 영웅으로 만들어줬고, 그리고 넬슨한테 그 환호가 들리도록 하는 어, 그 장면인데요. 그 환호 속에서 결국은 본인은 비난을 받을 수 없는, 밖에 없는 그런 운명도 동시에 이제 가는 거죠. 그리고 예, 저 엄청난 인파. 그리고 그 좀 전에 시선 보셨죠? 그 아버지가, 넬슨의 아버지가 어, 저 해밀턴 부인을 보는 시선, 그리고 본인 혼자 이제 감동을 하는데 거기에서 또 어떤 시선을 느낍니까? 저 남자를 중간에 두고요. 양쪽에 이렇게 서서 네, 아주 노려보듯이. 그리고 이제 같이 또 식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바로 전에 아, 계속 가볼게요.
Why do you laugh?
네, 그리고 여전히 그 어떤 좀 속물스러운 어떤 느낌을 보여줍니다.
They always do. I don't know why. It comes out
항상 대화를 그럴 때 그거를 갖다 아주 빈정거릴 정도의 어떤 시선으로 이렇게 보는 부인을 느낄 수 있고요.
properly in proper proportions. You come in and out like a cuckoo clock. <laughs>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갖다가 잘 판단하고 못, 판단하지 있지 못한 그, 어, 엠마의 엄마에 대해서 약간 시선을 주고요, 윌리엄이. 그리고 결국은
Well, Sir William, how goes the world these days? Can we hope for a little peace now?
Well, I don't know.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가는 겁니다.
Why not? Oh, of course, yes. What are your plans, Lady Hamilton? I suppose you'll be going abroad again shortly.
We don't really know. Life is so very uncertain, isn't it?
I haven't found it so. Will you excuse me, Lady Hamilton?
네, 그리고 이제 가고요. 자, 드디어 왔습니다.
Terribly ugly.
But we've still got the courage to face it, haven't we?
What's the good of being courageous if you are trapped?
얘기합니다. 이 이상 뭐가 가능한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대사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If you know you are right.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그 싸늘함을 느끼면서 이제 저 어두운 공간에서 나타나서 움직이는 거를 이제, 어, 가는 거죠. 자, 이 부분 제일 중요한 대사입니다.
We've been living in a dream.
전부 꿈이었어요.
And now we are faced with the truth.
이게 현실이고요.
How ugly it is.
아, 현실은 추해요. How ugly it is. 너무나 진실은 너무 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요. 그러니까 이 이상 뭐가 가능한데요. 그러면 이제 얘기를 합니다. 드디어.
The people, but not for you.
You are not an ordinary man, and you
자, 오늘 밤 아내와 결말을 짓겠어요. 이혼하겠어요. 이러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혼 안 돼요. 그런 일은 절대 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이어갑니다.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이때 얘기하는 거죠.
cannot behave as though you were Mister Jones or Mister Thompson.
I wish I were a Mister Thompson.
네, 나는 어, 평범해지기를 원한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명대사가 있습니다.
Now, for the first time, I begin to...
윌리엄의 말이 맞아요 하면서
Of course, I should have realized it before. And because it is wrong, it cannot bring happiness.
내가 그걸 왜, 이거는 행복 이전의 문제고요.
Those streets we came along today are the very same streets I walked
오늘 우리가 오늘 걸어온 그 길이 당신한테는 영광의 개선길이지만, 그 다음 대사에 나오지만요. 일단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지나온 길은 가난했던 내가 일거리를 찾아 헤매던 길이라는 거를 자기가 다시 돌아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런던에 돌아오니까 자기가 얼마나 어떤 상태에 있고 이게 현실적으로 얼마나 불가능한 건지를 갖다가 자기의 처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런던에 오면서 과거 내가 어떤 사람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나한테 얼마나 먼 사람인가 그런 걸 생각하는 거예요.
through when I was a kitchen maid looking for work. But today they were the scene of your triumph.
한 명은 영광의 개선을 해서 모든 그 영국 국민으로부터 찬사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본인은 과거의 어떤 그런 어떤 보잘것없는 그런 어떤 삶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The triumph of our greatest man coming to his home.
그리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이혼은 안 된다는 거죠.
And whatever you do will be that
당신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별이라는 얘기를 하고요. 평화의 수호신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당신이 이혼을 하겠어요?
guide and example.
그런데 갑자기 저런 어떤 시간 그리고 어둠이 오면서 너무 이제 추워지는 거예요.
Cold. I'm freezing. I'm frightened.
갑자기 광기로 이제 가는 거죠.
Somebody will hear you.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이 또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듣겠어. 조용히 해, 제발. 그 다음에 이제 명대사가 나옵니다. 좀 전까지는 막 이혼도 하겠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한 번 더 나가주는 거죠. 이 장면 참 연출이 멋있습니다. 이대로 좋나요?
Lowered voices, stolen meetings,
낮은 목소리, 비밀스러운 만남,
darkness, suspicion, lies, more lies.
어둠, 의혹, 거짓말에 이은 거짓말. 그 다음에 명대사가 나옵니다.
Is this what has become of it? All that beauty and light and glory.
Beauty, light. 이것이 우리 두 사람이 키워온 아름다움과 빛과 영광의 결과란 말이에요. 네, 여기에서 일단은 어, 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